자, 여러분 전 영상에 이어서 바로 갑니다. 자, M4를 개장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강화 풀강화를 해가지고 화력 97에 플러스 5 상태고요. 명중과 회피 나쁘지 않네요. 사속 80으로 높은 편이 되었습니다. AR의 평균 사속이 75에서 76 정도였기 때문에 80이나 됐네요. 자, 그럼 리뷰를 시작합니다. 자, 진영 버프가 더욱 강력해졌어요. 치명률이 2% 정도 올라간 것 같고요. 화력치는 오른 건지 모르겠어요. 저 M4를 평상시 안 썼어가지고 잘 모르겠고요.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스킬 그대로고 패시브 스킬이 하나 새로 생겼습니다. 설안의 쐐기. 화력 전개 발동 시 지속시간 동안 타깃에게 설안의 쐐기를 박는다. 전투 중 자신을 포함한 아군이 3명 이하일 경우에 공속이 70% 감소하고 모션이 바뀝니다. 공격 타겟 모션이, 아니 타겟팅 모션. 타겟팅? 뭔가 이상한데 아무튼 알아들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공격 모션이 변경이 됩니다. 공속 감소 대신 사격 시 타깃에게 폭발 데미지 600%짜리 입히며 2.5 범위에 있는 적들에게 쐐기를 부여하고 100%의 폭발 데미지 한 번 더 들어가는 것 같네요. 자, 이게 600%인데요. 이 화력 전개랑 고변산이 돼서 1050%의 데미지를 타깃에게 먹이며 2.5 범위 내에 폭발 데미지 입힌다고 하는데요. 이게 타겟된 당사자도 같이 폭발 데미지를 입는다고 합니다. 데미지를 두 번 받는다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실전에서 한번 쏴봅시다. 바로 가서
復讐だ。
공격. 선쿨이 4초로 짧기 때문에 바로 바뀝니다.
復讐のチャンス。
자, 설안의 쐐기. 뭐야 이거. 오지게 센데?
やった。
자, 여기서 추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방금 보신 대로 한 발 쐈는데 5개가 떠요. 데미지가 5개가 뜨는 이유. 일반 유탄은 선봉에 서 있는 본체 한 명만 유탄을 발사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한 번 들어가요. 배수 10배 수치짜리가 한 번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제 화력 전개가 5명한테 모두 들어간 상태이고 기본 버프 스킬이기 때문에 5명이 다 받아서 5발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 10.5배짜리 유탄이 5발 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폭발 데미지 100%짜리는 덤입니다. 저 폭발 데미지도 아마 저 화력 전개랑 같이 고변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냥 졸라 셉니다. 방금 보신 대로 데미지가 1000단위가 나왔어요. 와우.
다른 화력 증가 버프 없이 포격 요정 화력 증가만 받았는데도 저 정도면요. 이 이후의 영상에서 M4 디아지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유식 제대에서 이유식 자리에다가 M4를 넣어 볼 겁니다. 과연 얼마나 셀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상 M4 리뷰를 마칩니다.